예, 이번 시간에 우리 사원 등록 중에 추가 사항 관련되는 부분 어, 세 번째 탭에 있는 내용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어, 관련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규정부터 정리하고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교재는 육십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에서 감면 대상 근로자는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입니다. 계약 체결일 현재 다음에 해당하는 자를 감면 대상 근로자라고 합니다. 이때 외국인도 포함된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자, 연령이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인 사람을 말합니다. 나이가 삼십사 세 이하인 사람, 이 사람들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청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청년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삼십사 세 이하인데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에는 군복무 기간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는 건데, 병역 이행 전에는 십오 세 이상이고 어, 뭡니까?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연령이 삼십사 세 이하인 사람을 말합니다. 청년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병역을 이행했다, 군대 갔다 왔다면 십오 세 이상부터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연령에서 병역 이행 기간, 군복무 기간을 뺍니다. 그러니까 최대 육 년까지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세 이하에 해당이 되는 사람은 인정을 해주겠다. 역으로 계산하면 삼십사 세 이하인데 군복무 최대까지 따지면 사십 세까지도 청년으로 인정받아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아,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 세 이상인 사람, 장애인, 경력 단절 여성에 대해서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십사 세 이하다라고 할 때 제가 기본공제 대상자 설명드릴 때 나이는 만 나이로 따진다라고 했죠. 판단 기준일이었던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한 살이라도 초과되거나 뭐 이랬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을 적용할 때 삼십사 세 이하라고 할 때는 근로계약일 체결일 현재 만 삼십사 세 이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때 이하라고 하는 부분을 어디까지로 볼 거냐는 건데 만 삼십오 세 미만인 사람은 삼십사 세 이하에 들어가는 걸로 예규가 나와 있습니다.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사람의 연령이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만 삼십오 세 미만인 경우 삼십사 세 이하에 포함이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 부분은 우리 조세특례제한법에 나와 있는 예규이긴 한데 소득세법보다는 조금 더 폭넓게 인정을 하고 있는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면 대상 근로자 범위에 경력 단절 여성이 들어있었죠. 그죠? 경력 단절 여성이 어디까지냐라는 건데, 동일한 업종의 기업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한 후에 결혼, 임신, 출산, 육아, 자녀 교육의 사유로 퇴직을 한 사람, 그리고 퇴직한 날로부터 삼 년 이상 십오 년 미만의 기-, 기간이 지났어야 된다. 그리고 최대 주주, 최대 출자자와 그 특수관계자가 아닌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경력 단절 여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삼 년에서 십오 년이라는 기간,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동일한 업종에, 동일한 업종의 기업에서 일 년 이상 근무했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회사에서 퇴직한 직원이 우리 회사로 입사해야 된다는 조건이 아니라, 자, 동일한 업종에서 근무하던 직원이 일 년 이상 근무하던 직원이 퇴사하고 우리 회사로 들어왔다면 경력 단절 여성으로 인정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동일한 업종이다라는 겁니다. 자, 업종의 판단은 표준산업분류상의 중분류로 판단한다. 중분류로 판단해서 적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중분류로 판단해서 적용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경력 단절 여성의 퇴직 사유가 되겠습니다. 결혼, 임신, 출산, 육아, 자녀 교육의 사유인데 퇴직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혼인한 경우, 퇴직한 날로부터 이 년 내에 임신하거나 난임 시술을 받았거나 또는 퇴직 당시 임신한 상태이거나 퇴직일 당시 어, 팔 세 이상의 자녀가, 아, 팔 세 이하의 자녀가 있거나 퇴직 당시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학교에 재학 중인 자녀가 있는 경우, 즉 고등학교까지 다니는 자녀가 있을 때, 에, 전부, 어, 사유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유가 굉장히 폭넓게 인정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다른 회사에 근무하시다가 유사 업종으로 이렇게, 에, 옮겨가신 분들, 어, 퇴사 사유 삼 년이 지났고 뭐 이런 요건들만 맞으면 경력 단절 여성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그렇게 인정을 받으시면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어, 소득세 감면도 적용받을 수 있고, 그렇게 취업한 회사에서는 경력 단절 여성에 대한 세액공제도 있습니다. 인건비에 대한 세액공제, 그건 조세특례 제한법에 나옵니다. 그건 법인세나 소득세 계산할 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러한 여성분들은 소득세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다. 급여에 대해서. 자, 감면 제외 대상 근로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면 대상 근로자는 청년, 삼십사 세 이하 청년, 육십 세 이상 장애인, 그 다음에 경력 단절 여성, 이 네 사람이었죠. 네 사람이었는데 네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면 안 됩니다. 자, 법인세법 규정에 따른 임원일 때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임원은 안 되고요. 해당 기업의 최대 주주 또는 최대 출자자와 그 배우자 안 됩니다. 그다음에 이에 해당되는 이런 사람에 해당되는 직계존비속과 친족관계에 있는 사람 안 된다라는 겁니다. 소득세법에 따른 일용근로자 적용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 부담금 및 건강보험 등의 납부 사실이 확인되지 않는 것. 근로자라면 기본적으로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은 자동으로 가입을 해야 됩니다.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 가입 사실이 확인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가입이 아니라 납부 사실이 확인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 국민연금은 가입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는 건데, 국민연금법에 의해서 가입 대상이 되지 않거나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라서 가입 대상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제외합니다. 법에서 가입 대상이 아니다라고 할 때는 인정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어, 그런 케이스는 되겠지만, 근데, 어, 이런 케이스가 아닌 단서에 해당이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어, 납부한 사실이 없다면 그런 사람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면 대상 중소기업체 및 감면 업종입니다. 비영리 법인도 적용이 되느냐라는 건데, 원래 중소기업은 중소기업 기본법상의 중소기업을 의미하는데요. 중소기업 기본법상의 중소기업은 비영리 기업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적용되지 않지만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규정을 적용할 때 그때 중소기업 규정에는 비영리 기업도 포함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영리 기업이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에 나오는 열거된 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에 중소기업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적용해준다. 그러니까 비영리 기업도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면 업종 제외 업종 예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한번 보시면 칠십이 페이지에 감면 업종 범위가 나옵니다. 농업, 임업, 어업, 광업, 제조업, 어, 전기, 가스, 전기, 어, 증기 및 공기조절 공급업 뭐부터 시작해서 스포츠 서비스업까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열되어 있는 이 업종의 회사들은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는 부분들은 적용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전문가 기술 서비스 업종 중에 전문 서비스, 법무, 회계, 세무, 어, 경영 컨설팅 서비스업 관련되는 쪽, 이런 쪽들 적용 못 받습니다. 그 다음에 보건업, 병원이나 의원들이고요. 금융보험업, 음식점 중에 주점 비알코올 음료점업, 일반 유흥주점, 무도 유흥주점, 생맥주 전문점, 기타 주점업, 커피 전문점, 기타 비알코올 음료점업, 뭐 이런 부분들 적용을 못 받습니다. 비디오 감사, 어, 비디오물 감상실 운영, 그 다음에 교육 서비스, 유원지 기타 어, 오락 관련 서비스업, 뭐 이런 쪽들 있죠. 그 다음에 미용, 욕탕, 어, 유사 서비스업, 세탁업, 장례식장, 뭐 이런 쪽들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감면을 적용을 할 때, 감면을 적용할 때 좀 조심해서 어, 보셔야 됩니다. 업종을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감면율은 청년일 때, 청년일 때는 지금 현재 구십 퍼센트, 한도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육십 세 이상 장애인일 때 칠십 퍼센트 백오십만 원이고요. 경력 단절 여성 칠십 퍼센트이면서 백오십만 원 한도로 해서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감면 기간은 육십 세 이상 장애인 경력 단절 여성은 삼 년입니다. 근데 청년은 기본적으로 오 년 동안 적용을 해줍니다. 근데 군복무 후에 일 년 이내에 동일 기업에 복직을 했다라고 하면 최초 취업일로부터 복직한 날까지 오 년이 지났다라고 하면 이 년 동안 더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최초 취업일로부터 복직한 날까지 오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최초 취업일로부터 최대 칠 년까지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복무로 인한 기간 이 년은 추가적으로 더 인정을 해주겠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감면 적용받는 자가 다른 중소기업의 취업, 재취업, 합병으로 다른 중소기업체로 고용이 승계된 경우와 상관없이 최초 취업일부터 감면 기간을 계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최초 취업일부터 따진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 부분입니다. 자, A라는 회사 다니다가 B라는 회사에 우리 회사에 입사를 했다. 자, A라는 회사에서부터 감면을 적용받았다면 이 전체 기간을 갖고 따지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회사에 입사한 이 기간만 갖고 따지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죠? 감면 기간은. 자, 이 부분을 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 부분을 실질적으로 이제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 사례를 보면 십칠 년 칠월 일일 날 A 회사 입사 후에 이직을 하고요. 이십일 년 사월 일일 날 B 회사에 입사한 경우에 현재 만 서른네 세 이하다라고 하면 감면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겁니다. A 회사에 입사했을 때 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감면 기산이 가능할 거고 B 회사에 입사했을 때 사월 일일부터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감면 기산일은 근로자 선택에 의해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B 회사부터 감면을 시작할 수도 있고요. A 회사부터 감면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A 회사부터 감면을 시작했다라고 하면 B 회사까지 전체 기간 오 년 동안 다 적용을 받는 거고요. B 회사부터 감면을 시작한다. A 회사 때는 나는 모르겠다라고 하면 B 회사 때부터 오 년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가면 A 회사 입사 시에 감면 요건 충족했고 B 회사 시 입사 시에 감면 요건이 미충족했다라고 하면 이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A 회사 입사일부터 적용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B 회사까지 쭉 연결해서 오 년 동안 적용받을 수가 있겠죠. 청년이라고 했을 때. 자, 만약 A 회사에서 감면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경정 청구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 회사, B 회사 모두 감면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하면 유리한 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A 회사에서 이미 감면을 신청했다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B 회사에 입사했는데 아직 감면을 신청하지 않았다. 한 번도 적용받은 적이 없다라고 하면 입사일로부터 앞으로 오 년 동안 할 건지 과거에 감면 못 받았던 걸 경정 청구를 통해서 할 건지 유리한 쪽을 선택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A 회사 입사 시에 감면을 적용받았다면 B 회사 입사 시 연령은 고려할 필요 없고 A 회사에서 적용한 감면 시작 시점부터 감면 기간을 계산해서, 계산해서 남은 기간 동안 B 회사에서 적용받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 전체 내용이 요 표 하나가, 표 하나가 우리 감면 기간을 어떻게 적용할 거냐 하는 내용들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일용 근로자에서 상용 근로자로 전환된 경우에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적용되느냐? 일용 근로자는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대상 근로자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적용을 못 받습니다. 근데 일용 근로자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삼 개월 이상 또는 삼, 어, 일 년 이상 동일 고용주한테 계속 고용이 돼 있다라고 하면 일반 근로자, 즉 상용 근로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적용되느냐라는 겁니다. 적용된다라면 언제부터 적용되느냐라는 겁니다. 결론은 일용 근로자에서 제외되는 때를 취업일로 해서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건설업 같은 경우에 동일 고용주한테 일 년 미만 고용돼 있으면 일용직입니다. 근데 일 년 이상 되면 일 년 이상 되는 날부터 취업한 걸로 봐갖고 어, 뭡니까? 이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감면 적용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일용 근로자일 때 그렇게 적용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소득세 원천징수세액 선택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 옛날에 어, 연말정산 제도를 어, 쭉 적용해 오셨던, 오래전부터 적용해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로 바뀌면서 세 부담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말정산 시즌이 되면 언론에 많이 나오는 얘기가 연말정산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십삼월에 세금 폭탄이 떨어진다, 뭐 이런 용어를 많이 쓰고 있죠. 과거에는 십삼월에 월급이다라고 해서 환급을 많이 대부분은 받았지만 지금은 이제 연말정산 잘못하게 되면, 준비를 잘못하면 세금이 많이 나오는 구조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세금이 많이 나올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물론 일 년치에 대한 세금을 내가 내는 거니까 당연히 내야 되겠지만 근로소득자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 받는 사람이 한 달에 십만 원씩 세금이 나간다라고 하면 이백구십만 원이 소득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백구십만 원 기준으로 매월 생활을 해, 맞춰서 나갑니다. 근데 이월달 연말정산했는데 세금이 오십만 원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백오십만 원 세, 저, 그러니까 소득이 줄어버리죠. 줄어버리면 이백구십에 맞춰서 생활하던 사람이 갑자기 줄어버리면, 어, 그러니까 생활 패턴에 어떤 충격이 오게 되고 굉장히 힘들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에, 어차피 내야 되는 세금, 연말정산을 해보니까 추가 납부세액이 많이 나오더라. 그런 경우에는 매월 원천징수하는 세금을 미리 좀 많이, 좀 더 낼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 놨다라는 겁니다. 원래 에, 급여가 지급이 될 때, 지급이 될 때 원천징수하는 부분은 간이세액표에 의한 세액만큼만 원천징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추가 납부세액이 많이 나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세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나는 미리 내겠다. 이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더 내고, 어, 이월달 연말정산했을 때 추가로 내야 되는 금액을 조금 줄이겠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해놨다라는 겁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나는 간이세액표에 있어 세금 백 퍼센트 쭉 냈는데 연말정산 해보니까 환급금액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 이 경우에는 십삼월에 월급으로 그냥 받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늦게 받느니 차라리 원천징수할 때 조금씩 적게 내는 게 오히려 낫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게 낼 수 있는 범위를 팔십 퍼센트까지, 그래서 기본의 기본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팔십, 백, 백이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천징수 방식을 변경하려는 달에 근로소득 지급일 전일까지 소득세 원천징수세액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원천징수 방식을 변경한 경우에는 변경한 날부터 해당 과세기간 종료일까지는 계속 적용해야 된다. 시시때때로 변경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한번 변경했으면 사업연도 종료일까지는, 과세기간 종료일까지는 계속 적용하는 게 원칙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기준으로 우리 사원 등록의 추가사항 관련되는 부분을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사십사 페이지에 추가사항과 우리 교재 팔십 페이지에 세무사랑Pro 적용 방법 양쪽을 동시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원 등록에 보시면 기본사항, 부양가족 명세, 추가사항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 추가사항에 등록되는 정보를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 원천징수 어, 인사급여와 관련해서 어, 뭡니까? 연말정산과 관련되는 내용, 연결되는 내용들은 크게 없습니다만은 여기 보시면 급여 이체 은행, 은행이나 계좌 있으면 등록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전화번호 관련되는 부분, 부서, 직종, 직위, 현장 호봉이 있습니다. 자, 직위와 관련해서는 임원인지 여부도, 어, 등록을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제 이 번, 일 번부터 우리 팔 번까지 이메일까지 나오는데, 이 부분은 근로자의 기본적인 근무 환경에 대한 정보를 등록하는 건데, 정보가 있으시면 등록하시면 되고 없으시면 등록 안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구 번에 회계처리 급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인사급여, 어, 급여와 관련해서 우리 회계 처리할 때, 에, 계정 과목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직원급여, 상여금은 상여금으로 처리를 한다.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생산직 직원 같은 경우에는 임금으로 해서 원가 명세서와 관련되는 계정 과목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계정 과목을 등록을 하시게 되면, 등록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우리가 급여자료 회계 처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급여자료 회계 처리라고 하는 이 메뉴에서 우리 계정 과목이 자동으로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직원 사원 등록의 추가 사항에서 이 부분을 미리 등록하시면 상당히 좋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학자금 상환 공제 여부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요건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관련 기간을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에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여부에 있어서 해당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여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감면 기간, 입사일부터 어, 청년인 경우에는 오 년을 기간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면율은 어, 뭡니까? 오십, 어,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청년은 구십 퍼센트죠. 적용하시면 되겠고요. 감면 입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번 급여 입력이 있고요. 이 번 어, 연말 입력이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은 우리 교재 팔십일 페이지에서 어, 또 자세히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여부에, 에, 여부로 선택한다 라는 거고, 감면 기간은 취업일로부터 오 년 또는 삼 년을 기간으로 해서, 어, 기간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감면율은, 어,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선택하시면 되겠고, 감면 방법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 번 급여 입력이라고 하는 부분은 매월 급여 입력할 때, 급여 대장을 입력을 할 때 반영시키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급여 자료 입력에서 한번 보시면 자, 일월달 급여 부분입니다. 자, 속리산 직원 같은 경우에 감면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구십 퍼센트로 나오죠. 청년이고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매월 급여 부분에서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원 등록에서 매월이 아니라 연말 입력으로 이렇게 바꿔서, 어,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여 자료 입력에 가서 일월달 급여를, 어, 불러오게 되면 지금 연말이라고 바뀌게 되죠. 그죠? 연말이라고 바뀌게 됩니다. 연말이라고 바뀐다는 얘기는, 자, 요 부분은 지금 재계산이 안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만은 이걸 재계산하게 되면 지금 구십 퍼센트 적용했을 때는 오천십 원이었는데 요 부분을 재계산을 통해서 급여를 다시 계산을 해보게 되면, 급여를 다시 계산하게 되면, 어, 뭡니까? 연말 부분은 오만 백구십 원이 되죠. 그죠? 오만 백구십 원이 되고 연말이라고 하는 건 연말 정산할 때 한꺼번에 감면을 적용하겠다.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월 감면을 미리 적용받을 건지 아니면 연말에 일괄 적용받을 건지 하는 부분을 선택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근로자가 원하시는 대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속리산 직원 같은 경우에 감면을 적용받는데요. 추가사항에서 연말 입력이 아니라 매월 적용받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일 번 매월로 선택을 하시고, 어, 우리 급여 자료 입력에 가서, 어, 사-, 급여 자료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등록을 하시게 되면 구십 퍼센트로 나와 있을 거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직원에 대한 급여를 재계산을 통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계산하게 되면 구십 퍼센트 감면되고 십 퍼센트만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교재 팔십일 페이지, 팔십이 페이지의 내용이 나와 있고요. 팔십삼 페이지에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신청서 관련되는 내용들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팔십육 페이지에 원천징수세액 적용 비율 선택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이 부분도 우리 사원 등록에서 정리를 했던 부분이죠. 자, 사원 등록의 추가사항에 보시면 소득세 적용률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득세 적용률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중에 하나 선택하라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백 퍼센트가 기본인데 안기부 직원 같은 경우에 백이십 퍼센트를 선택했다라고 하면 백이십 퍼센트 선택하게 되면 아, 급여 자료 입력에 가서 일월달 급여를 우리가 입력을 했다라고 하면 안기부 직원 같은 경우 어떻게 되죠? 소득 공제 항목의 소득세 쪽에 보면 소득세 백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백 퍼센트 적용되어 있는 분들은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적용되는 분들은 팔십 퍼센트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천징수세액 적용 비율은 어, 뭡니까? 연말정산했을 때 추가 납부세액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백이십 퍼센트를 어, 그리고 환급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팔십 퍼센트를 선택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기본적인, 어, 사원 등록에 있어서, 어, 추가 사항과 관련되는 내용들을 정리했습니다.